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아, 호흡기, 아, 특별히 이제 에, 호흡기와 폐를 강하게 하는 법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아, 먼저 어, 호흡기의 모습을, 모양을 한번 보겠습니다. 에, 우리가 숨을 어, 들여셨을 때 에, 횡격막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호흡기가 열리는 어, 장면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숨을 내셨을 때 이제 횡격막이 올라가면서 이제 호흡기가 아, 줄어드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호흡이 우리는 무의식 속에서 일 분에 한 열여섯 번 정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열여덟 번이나 스무 번, 어, 스물한 번, 스물두 번 이렇게 호흡을 하면, 어, 그러면은 이제, 어, 사실은 호흡을 자주 많이 한다고 해서 좋은 것이 아니라 적당하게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열여섯 번 하, 하지 않고 스무 번 이상 초과가 됐을 때 이제, 에, 뭔가 문제가 있는 것이 에, 여러분들이 이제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 에, 그 이 바이러스 감염 때문에, 어, 내가, 어, 호흡하는 것이 힘들다 하는 것이 이제 여러 가지로 나타날 수가 있는데, 에, 호흡을 자주 해야 되는 필요를 느끼거나 아니면은 호흡을 했는데도 답답하고 이제 그, 어, 에너지가 생기지 않는, 힘이 생기지 않는 그러한 느낌을 받는 것, 에, 그런 그 호흡기 질환이 옵니다. 그리고, 에, 들이셨을 때, 예, 들어쉬셨을 때, 예, 공기가 이제 공기주머니로 들어갈 수 있도록 크게 숨을 쉬셨을 때, 예, 굉장히 그 흉부의 통증을 느끼시는 그러한, 어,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것은 다 이제, 예, 바이러스가 이제 침투했을 때 일어나는 현상인데, 예, 그 이번 경우에는, 아, 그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면서 내 그 호흡기의 그 증상이 어떠신지 이제 잘 살피는 것이, 예, 중요합니다. 아, 그래서 이번 증상 중에서 이제, 예, 감기나 독감과 비슷한 그러한 증상이 뭐냐면 열이 나고 그다음 숨 쉬는 것이 좀 힘든데, 예, 심한 경우에는 숨 쉬는 것에 이제 굉장히 통증을 느낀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증상이 전혀 없으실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바이러스가, 바이러스의 농도나 바이러스가 어디에 침투해서 얼만큼 많이 증식을 하느냐에 따라서 증상이 다르기 때문에 에, 똑같은 증상을 가지고 진단을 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에, 코에다가 이제 그 swab이라고 하는데 이제 테스트하는 키트을 집어넣어서 어, 이제 디엔에이 검사를 이제 사실 이번 경우에는 알엔에이 검사죠. 그 유전인자 검사를 했을 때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 이제 코, 코 속에 있는지, 예, 침투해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호흡기가 왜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은 일단은, 어, 침투하기가 쉬운 곳입니다. 왜냐하면, 어, 그 입으로 들어갔을 경우에, 예, 물론 침투할 수는 있는데, 어, 일단은 꿀떡 삼키면, 어, 이제 뭐, 어, 입속이나 또 식도에도 바이러스가 이제 침투할 수는 있지만 사실은 이제 윗속으로 들어가면서 대부분의 바이러스나 병균이나 이러한 것들이 위산을 통해서 이제, 에, 그, 어, 차단이 되기 때문에, 어, 그 정말 심각한 그, 어, 문제가 생기기 전에는, 어, 그 소화기관에는 이번에는 큰 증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근데 호흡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입이나 코를 통해서 이제 들어가면, 어, 그것이 이제 호흡기 전, 점막에 이제 바이러스가 박히게 됩니다. 예, 그 호흡기 점막에 왜 바이러스가 아, 침투를 잘 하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모델을 갖고 왔는데, 이게 예, 바이러스의 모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예, 코로나 바이러스 모델인데요. 여기 이렇게 뭐가 오돌도돌 많이 있죠. 이것이 코로나, 아, 이것을 왕관으로 이제 에, 생각을 해서 코로나라는 말이 이제 왕관이라는 뜻인데 왕관같이 생겼다 해가지고 이제 그 별명이 붙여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게 이렇게, 어, 뾰족뾰족하게 있기 때문에 이것이 에, 호흡기에 들어갔을 때 잘 걸리겠죠. 예, 탁 걸려가지고 빠져나가지 않고, 또 이것이 계속 많이 증식을 하게 되면 거기서 이제 바이러스가 살면서, 어, 병을 키우는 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 이 뾰족뾰족한 그 목과 같은 것이 없었으면 잘 걸리지 않고 그냥 미끄러져 나가고 또 기, 기침을 다시 하거나 뱉어내면은 이게 좀 빠져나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빠져나가, 한, 좀, 한번 들어오면 좀처럼 빠져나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이러스를 열어보면, 어, 바이러스는 아주 간단한, 어, 생명체라고 이제, 에, 부르는데 사실은 이 자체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몸속에 들어왔을 때 비로소 이것이 생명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정말 순수한 백 퍼센트 기생균입니다. 에, 자생을 할 수, 자생력이 전혀 없는, 예, 혼자서는 살 수 없는 어, 균인데요. 어, 이것이 이제 바이러스의 에, 에, 표, 표면에 보면은 이 껍데기가 있고 여기에 이제 에, 못같이 이렇게 에, 코로나 이 왕관 같은 이런 그, 어, 못 같은 것이 있어서 잘 박히고, 그다음에 이 안에 이제 에, 이렇게 바, 어, 바이러스 안에 이제 알엔에이, 보통 이제 에, 가, 독감 바이러스는 이제 디엔에이도 있고 알엔에이도 있고 여러 가지 바이러스가 있는데, 에, 사실은 이번 경우에는 이제 레트로바이러스, 에, 보통 일반적으로 에, 복제하지 않고 복제하는 방법이 다른 레트로바이러스인데, 그 레트로바이러스의 그 유전인자의 그, 어, 내용이, 그죠? 프로그래밍 내용이 이 속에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속에서 이렇게 빼면은 또 하나가 있는데, 요렇게 에, 생긴 것을 이제 현미경으로 찾았기, 찾은 것을 갖다 크게 지금 모델로 만들어 놨는데, 요런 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유전인자, 알엔에이 유전인자예요. 그래서 요 유, 어, 알엔에이 유전인자를 디엔에이로 바꿔가지고 그 디엔에이를 우리 인간의 디엔에이 속에다 쏙 집어넣습니다. 쏙 집어넣어가지고 사람 세포가 증식할 때, 에, 바이러스까지 잔뜩 만들어내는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에, 오랫동안 사실 그, 어, 증상도 없을 수도 있고 문제도 없고 그냥 간첩 생활을 오랫동안 정상 인체 세포같이 하다가 보니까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어, 어, 젊은, 어, 젊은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십 대나 삼십 대 초반 정도, 예, 젊은이들은 증상이 없기 때문에 바이러스를 가지고 사방에 돌아다니면서 뭐 파티도 하고 만나고, 어, 서로 이제 저, 바이러스를 전파를 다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약한 사람 몸에 갔을 때 이제 그 바이러스의 숫자가 늘어나니까 이제 증상이 나타나면 벌써 어, 감염, 그쵸? 감염을 한 그 전파는 어마어마하게 뭐 몇십만 명 전파를 했는데, 그쵸? 증상으로 나타나거나 검사한 사람은 뭐 몇 프로, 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하면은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에, 전파를 받고 감염이 돼 있는지 모르는 상황이 에, 된 것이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심각한, 아, 상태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공격하는 가장 그 약한 부분이 에, 이 호흡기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 호흡기를 어떻게, 어, 강력하게 우리가, 에, 준비할 수 있을까? 아, 바이러스가 침투를 하더라도 어떻게 차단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관건입니다. 에, 첫 번째는, 어, 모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과 같이 이제 차단, 아예 몸속에 들어오지 않도록 차단을 하는 것인데, 첫 번째 차단하는 것은 이제 social distancing이라는 표현을 쓰죠. 예, 영어로는 이거를 social distancing이라고 하는데, 어, 이 social distancing이라는 말보다는 safe 어, distancing이라는 표현을 쓰자 하는 것이 훨씬 더 어, 친사회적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아, 사회적으로 서, 서로 이제 사교하고 사회적으로 만나는 것, 친구하고 만나는 것을 멀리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멀리 해야 될 대상이 생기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이, 어, 좀 어, 부정적인, 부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안전을 위해서 거리를 두자 하는 그 말을 쓰자 하는 이제 그러한 움직임도 있습니다. 그래서 social distancing이라는 그 단어보다는 safe distancing, 그러니까 이제 만날 사람과 만나지 않을 사람을 구분해 가지고 social distancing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안전하기 위해서는 그 대상이 누구라도 그냥 거리를 두는 것이 좋다 하는 그러한 개념이 첫 번째 단계고요. 어, 두 번째는 어, 모르기 때문에 내가 그냥 노출이 될, 될, 될 가능성이 높, 높은 그 상황일 수도 있고 나도 모르게 노출이 될 수 있기, 노, 노출이 됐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손을 씻는 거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손을 씻는 거는 제가 어, 아주 중요한 부분이고 쉽다고 생각하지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예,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손 씻는 법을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손 씻는 법을 모르는 사람도 있습니까? 라고 질문하시는데 대부분 모르시는 것 같아요. 특별히 아이들 손 씻는 거 잘 모르고요. 또 급하게 사시는 어르신들도 사실 손 씻는 방법을 잘 모르십니다. 아, 일반적으로 그 손 씻는 원칙은 에, 수돗물 밑에서 이제 비누칠을 충분히 하시고 난 다음에 수돗물 밑에서 이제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손을 씻으라 하는 것인데요. 일단은 손을 어떻게 씻으십니까? 제일 먼저 앞부분을 비누로 묻히시고, 그 다음에 사이사이를 묻히시고, 그 다음에 손등을 묻히시죠. 손등을 묻히시고, 그 다음에 이십 초에서 삼십 초를 이제 물 밑에서 여러분들이 손을 닦아내셔야 되는데, 이십 초, 삼십 초를 어떻게 아실 수 있나요? 이제 질문을 하시는데 <clears throat> 생일 축하합니다라는 노래를 본인 이름을 집어넣으셔가지고 끝날 때까지 부르시면 약 이십 초에서 삼십 초가 됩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손 씻는 것이 또 손 씻으시기 전에 비누칠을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예, 비누칠이 어떻게 골고루 될 수 있는지, 예, 오늘은 그 먹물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비누는 잘 안 보이는데 제가 이 장갑을 낀 이유는 먹물이 묻을 수 있도록 장갑을 끼고 왔고요. 그 다음에 이 먹물이 비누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비누칠하는, 어, 방법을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먹물이 이게 잘 묻기 때문에 조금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조금만 해서 이제 제일 먼저 비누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이렇게 묻혀지겠죠? 그래서 요 정도로만 하고 씻어내면 여기만 묻습니다. 그쵸? 그쵸? 그 다음에, 근데 등은 하나도 안 묻었어요. 그래서 등을 또 묻혀야 돼요. 그쵸? 등을 묻혀야 되는데, 예, 웬만하게 해서는 사실은 이렇게 했는데도, 예, 예, 묻은, 묻는 부분이 있고 안 묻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어디는 안 묻습니까? 엄지는 또 안 묻었죠? 또 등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보면 한 방울 했는데 지금 이제 안 묻은 부분이 여전히 있어요. 그래서 예, 사실은 이거를, 어, 조금 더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제 손을 이렇게, 이렇게 닦으셔야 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예, 예, 손톱 있는 부분도 사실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예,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손톱도 여러분들이 잘 골고루 이렇게 하지 않으시면, 예, 골고루 묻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이게 하나하나 이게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게 다 묻어야 되기 때문에, 예, 지금 웬만하게 해서는, 예, 다 묻지가 않았어요. 근데 물론 비누기 때문에 조금 미끌거리니까 잘 묻을 수가 있는데 이제 이 정도로 하셔야지, 예, 골고루 다 묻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비누칠 하는 것도, 예, 제일 먼저 앞에 하시고 그 다음에 뒷부분 하시고 그 다음에 손톱 부분 하시고 그 다음에 엄지 하시고, 예, 예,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러분 팔목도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묻을까봐 팔목은 많이 하지는 못했습니다. 아, 그렇지만 역시 이제 팔목도 하시고 가능하시면은, 어, 손, 그 팔 중간 부분까지 하시면 참 좋겠죠. 근데 제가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편의상 이제 다 하지는 못했지만, 아, 이게 비누를 묻히는 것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렸습니다. 이렇게 묻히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십 초 내지 삼십 초 동안, 에, 수도 무, 흐르는 물 밑에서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가 끝날 때까지 여러분 한번 손을 씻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에, 손을 씻고 난 다음에 우리가 가-, 주위에서 볼 수 있는 모든 것을 이제 소독을 해야 되는데, 에, 여러분, 어, 또 집에 그 가구들이 많이 있고 또 식탁이나 테이블들이 있는데, 에, 무엇으로 소독하는 것이 좋을까요? 어, 역시 이제 칠십 퍼센트 isopropyl, 제가 아까, 어, 지난 비디오에 말씀드렸던 isopropyl 알코올, 에, 육십 퍼센트 이상, 칠십 퍼센트가 이제 일반적인, 어, 알코올 농도인데요. 칠십 퍼센트를 여기 페이퍼 타월이죠. 종이에다가 이렇게 뿌려가지고 조금 말리신 다음에 이것으로 여러분들의 가구를 싹 닦아, 닦으시면은 어, 그 여러분 그 와이프도 굉장히 어, 쉽게 다 쓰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면은 알코올은 상대적으로 훨씬 더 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쓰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코올과 아, 그 다음에 paper towel로 여러분 집에서 쓸 수 있는 wipe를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 소독을 했을 때 이제 소독을 할 때 중요한 것이 알코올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알코올을 우리 몸을 이제 세척할 때 소독할 때 좋은 것이 이제 알코올과 아, 그 알로에를 섞는 것을 이제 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점점 어, 지연되면서 또 심각해지면서 어, 우리 그 손세정제 hand sanitizer 어, 여러분들 점점점 그 어, 떨어지지 않고 계십니까? 혹시 어, 집에 에, 쓰시다가 아, 그 손세정제가 다 떨어지시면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여기 보면 그 알로에, 그 선인장에서 이제 나온 그 알로에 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구입하셔서 이제 알로에 젤을 이제 뭐 저는 한 갤런 정도 이제 구입을 했는데 이제 작은 건데요. 벌써 제가 이 알로에 젤을 어, 그 빈 손세정제 그 전에 썼던 그 빈 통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알코올, 어, 이제 이 알, 알코올의 종류가 두 종류가 있어요. 어, 하나는 그 아이소 어, propyl 알코올이 있고, 예, 또 하나는 ethyl 알코올이 있습니다. 예, 둘 다 아, 약 육십 퍼센트 어, 이상만 되면 둘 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없애는데 효과가 있습니다. 효과가 있는데 예, 이 isopropyl 알코올은 훨씬 더 증발이 잘 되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의 그, 어, 어, 그, 어, 기구나, 아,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뭐, 어, 테이블이나 이런 것을 닦았을 때, 예, 금방 증발이 돼서, 어, 여-, 그 나머지 남아, 남아, 남아서 그 얼룩지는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병원에서 쓰는 것은 이 isopropyl 알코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isopropyl 알코올이고, 두 번째는 그 ethyl 알코올. ethyl 알코올은 사실은 이것은 이제 보통 술에 들어있는, 어, 알코올인데, 이제 그것을 구입을 하시더라도 역시 이제 술이 아니, 술같이 이제 에, 마실 수 있는 식용이 아니라 공업용이기 때문에 마시면 안 되고, 둘 다 이제 에, 소독제로 쓸 수가 있는데, 이것은 얼룩이 남고 얼룩이 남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것을 구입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예, 알로에를 먼저 이제 부으시고, 어, 알로에를 조금 저, 적게 해서 한, 어, 칠십 대 이십으로, 어, 쓰셔도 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예, 조금 더 많이 부어졌는데요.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어, 나머지는, 예, 나머지는 알코올로 이제 채우면 됩니다. 알코올로. 그래서 알코올을 잘 조심스럽게 따르셔가지고, 예, 꽉 이렇게 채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 채우시면 거의 뭐 완벽하게 이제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무래도 <clears throat> 알로에가 훨씬 더 무겁기 때문에 가라앉고 알코올은 뜨게 되죠. 어, 그러면 이제 요것을 이렇게 이제 닫은 다음에, 닫은 다음에, 예, 요것을, 어, 사실은, 어, 닫고 이제 닫아야 되는데 제가 닫기 전에 했기 때문에 좀 흔들면은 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예, 이렇게 가볍게 흔들어 주시면 이런 식으로 섞어집니다. 이렇게 딱 섞어지는데 이것을 이제 병에다 집어넣고 이제 쓰시면, 어, 요것으로 나온 이, 어, 그 sanitizer 세정제로 나온 그 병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많은 양을 만드실 수가 있고 계속 쓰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집에서 만드실 수 있는, 어, 손 그 세정제를 여러분들에게, 예, 만드는 법을 소개를 드렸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은 손을 자주 씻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세정제를 또, 어, 사이사이에 이제 사용하시는 것이 주-, 어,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세정제 만드는 법을, 어, 소-, 소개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세정제는 제가 손을 이렇게, 에, 닦는 것이나 이제 소독하는 용도로 사는, 어, 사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 저는 이제, 에, 약간의 그 세정제는 제가 장갑을 끼지 않은 상태에서 이 손등에 좀 많이 발라 놓습니다. 아, 왜 그렇게 하냐 하면은 많은 경우에 무의식 중에 제가 자꾸 손등이나 손으로 자꾸 얼굴이나 코를 만지는 그런 습관이, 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손등에 이제 그것이 이제 잔재가 남아 있으면 이렇게 올라갔을 때 냄새가 나기 때문에 좀 조금 톡 쏘기 때문에, 예, 피하는 그러한 그 습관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꾸 이제 뭐 말로는 만지지 말라고 하는데, 예, 어느 정도 자극이 있어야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어, 도움이 되는 팁이 아닐까 싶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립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일단은 그, 어, 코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쉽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코를 만지는 습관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코를 만지는 습관을 좀, 어, 어, 제어할 수, 통제할 수 있을까 했는데, 예, 제 개인적으로는, 어, 그 세척하는, 예, 손, 손 세척 그, 어, 젤을 에, 손에다가, 이쪽 손에다가 좀 자주 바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코에다 댔을 때 그게 톡 쏘는 것 때문에 이게 피할 수 있게. 그래서, 어, 무의식 속에 피해야지, 예, 무의식 쪽에 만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것을 이제 계속 그 습관적으로 좀 발라봤습니다. 그랬더니, 예, 손이 갈 때마다 냄새가 독하니까, 어, 피하게 되는, 어, 그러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계속 바르는 것을 통해서 손, 그 손 등에다가, 어, 세척제를 바르는 것을 통해서 이제 습관을 좀 차단하는 그러한 그 연습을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적으로, 어, 박테리아가 코 속에 들어가는 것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이제 여러분 그 소금으로, 어, 그 소금으로 이제 코를 세척하는 것 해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에, 사실은 가끔 가다가 이제 gargling도 좋으시고요. 소금물로 에, 그, 어, 입도 좀 세척하시고 코도 세척을 주기적으로 하시면 하루에 한 번 정도 하시면 일단은, 어, 호흡기 속으로 깊이 들어가는 것도 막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니라도 일반 감기도 또 일반 독감도 여러분들이 예방하시는데 큰 도움을 얻으실 수 있으십니다. 어, 우리의 그 호흡기는 정말 정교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코 다음에 호흡기로 들어가는 입 기관지가 있고, 기관지를 통해서 쭉 들어가고 난 다음에 상처가 나면 안 되는 부분, 이제 침투가 되면 안 되는 부분이 이 공기 주머니입니다. 어, 기관지까지는 침투가 돼도 어느 정도 이제 치료를 할 수 있고 회복이 될 수가 있는데, 공기 주머니가 이제 박테리아에 꽉 차면 그러면은 어떠한 인공호흡기를 써도 회복이 힘든 상황에까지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코로나 바이러스의 그 학술적인 명칭이 사르스 씨오브이 투예요. 그렇죠? 그래서 Severe Acute Respiratory Syndrome, 아주, 아주 심각한 그리고 급성 호흡 증후군이에요. 그래서 어, 그런데 이제 이, 이것이 두 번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생겼다, 변형된 바이러스 때문에 생겼다 해가지고 사르스 씨오브이 투라고 이제 학술적으로 이름이, 예, 붙여졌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모든 것을 차단을 함을 통해서 또, 어, 우리가 예방함을 통해서 이 공기주머니를, 어, 정말 보호하는, 어, 그러한 그, 어, 기회로 우리가 정말, 어, 여러분들의 생활 습관을 바꾸시는 것이 또, 어, 향상시키는 것이 굉장히, 예, 중요해서 제가 하나하나 지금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 공기주머니가 하는 일을 잠깐 보겠습니다. 이 공기주머니 alveolar, 영어로는 alveolus 단수고요. 어, 복수는 alveoli라는 것인데, 공기주머니가 이제 큰 주머니 속에 또 작은 주머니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래서 주머니 하나하나마다 산소 공급을 해줍니다.
그래서 산소가 이렇게 쭉 들어와 가지고 공기주머니 하나하나의 그 산소 분자가 혈액 속으로 아주 모세혈관으로 들어가는 그 과정인데, 그 이 모세혈관은 산소를 받아서 온 몸에 전, 어, 그 전하는 역할도 할 뿐만 아니라 노폐물, 여기 보면 씨오투, 탄산가스를 이제 가지고 와서 어, 이 공기주머니에다가 주면 탄산가스가 이제 우리가 숨을 내쉴 때, 숨을 내쉴 때 버려지는 그러한 기능을 하거든요. 그래서 숨을 들여셨을 때 우리 몸속에 흡수가 될 수 있도록 이제 모세혈관이 산소를 가지고 오는 그 장면이 보이고, 그 다음에 버려야 될 것은 또 같은 그 공기주머니로 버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받아들이고 버리고 받아들이고 버리고 하는 그 기능이 어, 매 순간 이루어지는데, 일 분에 어, 열여섯 번이니까 사실은 대략 생각을 하면은 이, 삼 초에 한 번 정도. 그래서 들여쉬시고 내쉬고 하는 게 한 삼 초 정도 걸리잖아요. 한 삼 초, 사 초. 예. 그 사 초 안에 예, 새로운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탁한 공기가 나가는 그 과정이 이 공기주머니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 공기주머니에 이제 바이러스가 꽉 차게 되면 어떤 산소 호흡기를 집어넣어도 예, 이러한 현상을 일어, 일어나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생명에 예, 큰 위험을 어, 우리가 아, 위험에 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Severe Acute Respiratory Syndrome, 아주 심각한 급성 폐저 그 호흡 증후군이라고 이름을 예, 학술적으로 붙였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잘 아시고 어, 이제 그 아래까지 내려가지 않도록 예, 초전에 이제 차단을 하는 그러한 생활 습관을 가지시기를 이 시간에 간절히 바랍니다.
은혜로운 시간 되셨습니까? 더 깊은 말씀 연구를 위해서 저희 오늘의 신앙티비 방송은 메시아라는 책자를 무료로 준비했습니다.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님의 전생애를 다룬 이 책은 이미 오래전에 미국 국회의사당 도서관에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 가장 탁월하게 묘사한 책으로 선정하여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세계 거의 모든 나라에서 읽혀지고 있는 베스트셀러인데, 이 책을 인기 작가인 제리 토마스가 현대적인 감각과 언어로 좀 더 간결하게 정리하여 메시아라는 책으로 새롭게 내놓았습니다. 이 책을 통하여 예수님의 교훈의 의미와 시대를 뛰어넘는 놀라운 영적 통찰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저희 방송에서는 이 책자를 무료로 보내드리오니 전화 오육이 사공오 이팔공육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